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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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믹트본 올레빨입니다. 반갑습니다. 충동. 안녕하세요. 아, 야, 내가 봐도 웃기네. 내가 봐도 웃겨. 예, 아, 야. 오늘 말이죠. 예. 아, 박스 두 개가 소포가 날라왔어요. 예. 한 개도 아닌 두 개. 예. 한 개도 아닌 두 개가, 예. 어, 소포가 날라왔는데, 어, 이거는, 음, 시애틀에서, 예, 날라왔어요. 예, 구독자, 예, 구독자, 시애틀 영숙이 누님, 예, 구독자 시애틀 영 누님께서, 아, 또 우리, 어, 팬, 팬, 찐팬, 예, 우리 찐팬님께서 또 이렇게 또 울리불리를 위해서 또 이렇게 또 뭔가를 또 보내셨습니다. 예, 내용물이 지금 뭔지 전혀 몰라요. 예, 언박싱. 예, 우리 그 찐팬에게 온 선물. 예, 박스도 그것도 하나가 아니야, 두 개예요. 예, 그래서 이거를 언박싱, 예, 오늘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정? 인정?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어, 빨리빨리 그냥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딴 거 없어요. 시간 뭐, 시간 끌을 게 있습니까? 그냥 빨리빨리 열고 보고, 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간도 없는데 요즘 현대사회가 안 그렇습니까? 얼마나 바쁜데 안 그래요? 예. 그냥 빨리빨리 보고, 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뭔가요? 이야, 이 뭐죠? <laughs> 이거, 이거 뭐죠, 이거? 와, 이 뭐야? 야, 야, 이거 뭡니까? 아, 이 테이블 위에 올려놓는 거. 테이블 위에 여기 딱 이렇게 해가지고 숟가락 젓가락 딱 놓고, 어, 개인, 개인 앞에 테이블. 예, 하나, 둘, 셋, 네 개. 아, 이거. 야, 이거 시원하게 여름에, 예, 여름용도, 여름용으로 시원하게 파란색. 예, 여기, 이게 좀, 야, 이거 좋습니다. 이거 뭡니까, 이거? 디스플레이 용품. 예. 아, 야, 요거 괜찮네요. 예, 우리 와이프가 엄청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예. 요건 또 뭔가요, 요거는? 예, 요거는 또 뭔가요? 요것도 그, 저거 같은데? 음. 요것도 테이블보인가요? 아, 요것도 테이블보인가요? 예, 요것도, 어, 테이블에 이렇게 올려놓는 테이블보 같은 거. 예, 요런 거, 흰색. 야, 요것도 우리 와이프가 아주 엄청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예, 요거는 뭔가요?
야, 요거, 요거, 요거. 예. 아, 요거 우리 와이프 진짜 저게 너무 귀엽다. 예. 와. <laughs> 야, 이거 여기다 걸어놔야 되겠다. 예. 우리 이, 이 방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죠? 예. 너무 이쁘죠? 요거는 어디 있다가 저쪽에 벽에다가 걸어 놓도록 할게요. 야. 하하이, 참, 이 보십시오. 이거 또 편지까지. 아, 참나, 이거 손편지. 아, 야. 야, 저번에 마스크 주문시 이것저것 보내주고 감사해서 별거 아니지만 보냅니다. 소주컷, 어, 대왕발 보내준 거 안 쓰고, 아, 형수 와이프랑, 아, 언니 핸드메이드. 거긴 우리 언니가 만든 거고, 아, 테이블보 장식 받침대 와이프 건데, 한 시간 써. 야, 이거는 테이블보는, 예, 와이프 거래. 우리 와이프 거. 우리 와이프 건데 이거 고르는데 한 시간 동안 소요를 했답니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요. 라고, 예, 이짝저짝, 예, 이짝저짝 뭐 있는데 요거는 이제, 예, 제가 따로, 예, 조용할 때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 <laughs> 야, 요거, 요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예, 우리 와이프가 진짜 아주 그냥 완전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예. 야, 이건 뭔가요? 논두렁? 추억의 논두렁. 아, 요거, 요거, 요거. 고소미. 야, 나는 요런 걸 좋아해요. 예, 나는 요런 걸 좋아해요. 예. 요런 거 너무 좋아요. 야. 자, 논두렁 이거 있잖아요. 아까 요거 오도독, 오도독, 옥수수, 옥수수 알죠? 오도독. 예, 요거 하고. 야, 이거 <laughs> 도대체 언제 쪘고요? 아폴로. 이거는 내가 초등학교 때 먹어보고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예? 이거 언제적 한 삼십 년 만에 먹는 건가? 예. 야, 이거는 뭐, 야, 여러분들, 아폴로 이름은 들어봤나? 아폴로. 야, 이거는 진짜, 야, 아폴로. 야, 아폴로 네 개. 야, 요거는 진짜, 야, 감동, 감동, 개감동이다. 예, 이거는 제가 따로 <laughs> 먹방을 찍든지 할게요. 야, 요거는 진짜 대박이다, 진짜. 야, 이거는 뭔가요? 예. 어, 요거는 설명서 좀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거는 뭔지 반지도 아닌 것 같고. <laughs> 예, 반지인가요? 예, 요거는 나무로 이렇게 된 건데, 예. 아, 요건 조금 한번 볼게요. 예, 사용 설명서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보면은, 예, 반지는 <laughs> 아닌 것 같고, 예, 요거, 예, 반지가 지금 <laughs> 상당히 반지가 지금 많아요. 예.
많고. 이건 뭐요? 이거는 난 처음 보는 건데? 옥수수 브이콘? 예, 이런 거는 난 모르겠네. 이건 듣, 듣도 보도 못한 건 처음 보는 건데, 진한제과 옥수수 브이콘. 야, 요거 진짜 맛있게 다 먹어볼게요. 예, 그래서 요거는 제가 먹는 거는 따로, 예, 먹방을 따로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간이 없는 관계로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예, 야, 한 번 더 구운 먹태. <laughs> 한 번 더 구운 먹태. 요거, 야, 요거 진짜 우리, 예, 요거는 마른 안주. 예, 제대로 마른 안주. 야, 요거 좋다. 야, 요거 좋다. 야, 우리 와이프 제일 좋아하는 거. <laughs> 대왕호, 대왕발. 예, 문어발. 문어발. 예, 대왕발고. 예, 요거 요놈. 요놈, 요놈. 야, 우리 와이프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 이거는. 예. 예, 여기 보면은, 어, 옥수수 하나 더 있고요. 아, 이거 뭐 많네, 이거. 엄청 많은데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빨리. 예. 야, 이거 뭐야? 하하, 이 명품 아이가? 예? 야, 이거 뭐, 불가리스. 불가리 아니가, 이거 불가리. 예? 야, 이거 뭐, 이 뭐고, 이거? 이거 비싼 거 아닙니까, 누님? 하하, 참, 영숙이 누님, 참. 야, 이거, 이거 너무 비싼 거 아이가, 이거, 누님. 이 명품인데? 응? 와, 안 열리노? 예? 이것도 박스 또 이것도 중요한 거 아이가? 빨리 나온나, 임마! 새끼야, 마. 때려뿔라마. 이야, 향수! 와, 명품! 야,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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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냄새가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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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냄새가, 야, 고맙습니다. 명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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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품. 야, 살아있네. 야, 뭐가 이렇게 많아요, 누님. 예? 예? 뭐가 이렇게 많어? 야, 이건 내가 진짜 좋아하거든. 내가 딱 필요한 거네. 어. 내가 딱 필요한 거네, 이거. 어? 소주잔. 소주잔. 아, one, 아, two, three. 타라! 까브란! 야, 좋습니다. 예. 요거 소주잔 요거, 예, 더 있는 것 같아요. 예. 몇 개 더 있는 것 같아요.
야, 이게 깨질까봐, 아, 요렇게 해가지고 보냈구나. 소주잔. 야, 요거, 요거. 예, 요거 내가 봤을 때 약간 그 시애틀 스타일인 것 같은데, 예, 시애틀 특산품, 예, 시애틀 스타일. 이래가지고, 예, 여기 좀 몇 개 더 있고요. 예, 잔 있고, 예, 요렇게 된 것 같습니다. 예. 야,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야, 감동, 감동, 개감동. 진짜 이거 우리 와이프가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요거 탁자, 탁자 요거 포 하고, 요거, 요거는 진짜 완벽하게 우리 와이프가 완전 스타일이에요. 요거. 예, 우리 와이프 거. 그리고 먹는 거는 이제 나, 제가 나중에 먹는 거 따로 먹방 한번 찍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거 향수. 예, 정말로 마음에 듭니다. 예, 요 향수 정말 마음에 듭니다. 예, 제가 좀 약간 여름 향수 같은 거 시원한 그런 향, 향수를 좋아하거든요. 야, 명품. 야, 불가리 아이가! <laughs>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요거 용도는, 예, 요거 용도는 제가 한번 알아볼게요. 아니, 모르면 좀 알려주세요. 뭔지. 예. 자, 하나 더 있고, 뭐 또 그러면 또 아니면 하나만 보내면 됐지. 또 뭘 두 개를 보내놓. 하, 참 진짜 못 말린다, 못 말려. 아이고 참. 예? 그냥 하나만 보내야지 뭘. 저것만 해도 아주 많은데 뭘 또, 또 두 개를 보내놓. 오바다 오바 누님. 아이 참. 아이, 이 뭐고 이거. 우와. 와, 이건 뭐야? 천재명 홍삼? 홍삼? 야, 이 뭐고 이건 또. 이건 또 뭐 안에 또 뭐 들었는데? 야, 이 뭐요? 블루님 새벽까지 이짝저짝 수고하고 피똥 싸지 마시고 홍삼 드시면서 하이소. 남편 거 하나 사면서 내 것도 생각나서 하나 샀어요. 비싼 거 아니지만 체력 보충하세요. 예, 시애틀의 영숙이 누님. 야, <laughs> 고맙습니다. 아이고, 홍삼. 야, 홍삼 절편. 야, 홍삼 절편. 요거 요거. 야, 귀한 건데 요거. 예, 요거 하나 먹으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 요 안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와, 이 뭐고? 와, 야, 품질 보증서까지 있는데요. 예. 야, 지기네. 한번 먹어볼까요? 이왕 뭐 이렇게 된 거 하나 먹어보면서, 예, 어떻게 됐는지. 예, 요래 포장이 일, 개별 포장이 딱 되어 있고요. 예, 이게 뭐고? 이야, 이거 말린 거네, 홍삼. 홍삼 직, 예, 이거 말린 거네. 와. 힘이, 아, 힘이 불끈불끈 솟네요. 예. 영수님, 고맙습니다. 잘 먹고, 원기 회복해가지고, 더욱더 재밌고, 활기찬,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구라뻥 없는 그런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의 이 사랑, 예. 제가 뭐라고, 제가 뭐 한 게 있다고 또 이렇게 또 좋은 선물까지 보내주신 우리 시애틀의 영수님 고맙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는 그런 뒷바꾸 없는, 예, 오로지 직진만 하는 그런 열심히 하는 유튜버로서, 예, 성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애틀의 영수님 고맙습니다. 우리들의 시애틀의 자랑, 시애틀의 마스코트, 시애틀의 여인, 시애틀 영수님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박수! 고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예, 내일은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르신 테라! 여기까지. 자, 그러면 내일 다시 만나뵙도록 해요. 고맙습니다. 영수님 고맙습니다. 야, 홍삼! 너무 많은 선물 주셨어요. 예, 아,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 만족해요. 나 진짜 감격의 눈물 흘릴 것 같다. 고맙습니다, 누님. 청땅! 여기까지.